주안의 복된 새날 가졌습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화해의 순간에 터진 피의 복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앞선 본문에서 우리는 아브넬의 중재로, 사울의 군대 총사령관 아브넬의 중재로 다윗 왕국의 통일이 이제 눈앞에 다 다가왔고 화해의 잔치가 베풀어지는 아주 감격적인 순간을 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은 그 잔치의 기쁨이 가시기 전에 복수의 악순환이 이 위대한 역사의 흐름을 얼마나 잔인하게 가로막는지 보여주는 아주 비극적인 장면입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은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 베냐민 지파의 장로들, 모든 이스라엘의 지지를 얻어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는 약속을 하고 헤브론에 왔다가, 다윗이 있는 헤브론에 왔다가 이제 자기 곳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화해의 성공을 기뻐하며 축하하며 잔치하며 그를 평안히 돌려보냈습니다. 바로 그 시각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과 그의 부하들은 약탈을 노략을 마치고 헤브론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요압은 돌아오자마자 어떤 사람이 요압 장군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군님, 지금 누가 왔다 갔는지 아세요? 왜 호들갑이냐? 누가 왔다 갔는데 그러느냐? 했더니요. 아니 글쎄요. 당신의 동생을 죽인, 당신의 동생 요압 장군의 아들, 아니, 아들이 아니고 동생 아사헬을 죽인요. 저, 저 원수 아브넬이 왔다 가니까요. 요압의 반응은 그 소리를 듣자마자 뭐야, 내 동생을 죽인 놈이 왔다 가는데 다윗 왕이 그냥 그를 순순히 돌려보내서 화딱지가 납니다. 그런 즉시 다윗에게 달려가 왕에게 따집니다. 얼마나 승질이 났냐면요. 이십사 절에 보면 아브넬이 왕에게 나와 그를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이십오 절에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이기 위해서 왕이 어디 있는지, 왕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왕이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지 이런 동세, 동, 동태, 동선을 파악하기 위한 것을 왜 모르십니까? 그가 순수한 마음으로 왕에게 축하하기 위해 온 줄 아십니까? 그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면서 세상에 다윗 왕에게 달려가 왕을 비난했습니다. 요압은 아브넬의 화해 제안을 순수한 평화의 노력이 아니라 간계와 정탐으로 사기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압의 분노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앞선 전투에서 아브넬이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일에 대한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이었습니다.
복수심 때문에. 그것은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사무엘 삼 장 앞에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넬이요 자기의 요압 장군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일이 나옵니다. 내 동생의 원수, 얼마나 이 벼르고 있었던 차인데 세상에 어떻게 그를 돌려보낸단 말입니까? 결국 요압은 다윗 왕이 모르게 사람 전령을 보내서 급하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아브넬을 다시 헤브론으로 불러왔습니다. 아브, 아브넬이 헤브론 성문 안으로 들어왔을 때 요압은 그의 아우 아사헬의 피 때문에 아브넬을 따로 불러내서 배를 찔러서 살해하는 장면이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척하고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식의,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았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통일과 화해의 중재자였던 아브넬은 이렇게 비참하게 살해당했습니다. 이 살인은 단순히 한 장군의 죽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통일이라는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을 가로막는 피의 비극이 되었습니다. 일명 복수혈전이죠. 요압은 이 살인으로 인해서 아브넬의 피를 자신과 그 아버지 집으로 돌리는 저주를 스스로에게 선포했습니다. 이십구 절 보십시오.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누구에게 돌아갈지어다. 백탁병자, 나병환자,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 칼에 죽는 자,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하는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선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첫 번째 뭐냐? 개인적인 복수심은 하나님의 큰 그림을 파괴하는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압은 아브넬을 살해함으로써 동생 아사헬의 죽음에 대한 개인적인 복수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이 행동은 이스라엘의 통일이라는 하나님의 거대한 구속사적 계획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혔습니다. 아브넬은 이제 화해의 중재자가 되어 다윗을 도우려 했지만 더 이상 도울 수가 없죠. 요압 장군이 죽여버렸기 때문에. 이 요압의 복수심은 그의 모든 노력들을 화해의 중재가, 중재자가 되어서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이 하나가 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다윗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이, 이 세상에 그냥 왕으로 세우는 모든 것들을 수포로 돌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적인 감정, 분노, 과거의 상처가 하나님의 공동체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그것을 가리고 있는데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복수심은 우리의 영혼을, 마음을 병들게 하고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영적인 복이 됨을, 독이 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유럽의 한 마을에서 독일군에게 가족을 잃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복수심에 사로잡혀 독일군 하면 나치하면 이를 갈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우연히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복수심은 내가 독일군 포로들을 미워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갉아먹는 감옥이었습니다. 용서의 순간 내가 독일을, 독일에 대해서 복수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갇혀있는 그 감옥에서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라고 증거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복수심과 원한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용서가 선행돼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모든 일에 시기, 타이밍이 있으며 성급함은 비극을, 비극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 요압의 행동은요, 성급함의 극치였습니다. 그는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고 화해의 약속을 굳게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분노가 식기 전에 아브넬을 전령을 보내서 추격해서 그를 다시금 돌아오게 했습니다. 이 성급한 복수는 곧 냉혈한 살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때에, 카이로스에, 크로노스, 인간의 때가 아니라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인내 없이 나의 의를 세우거나 감정을 해소하려는 행동은 결국 예기치 않은 인생의 비극을 초래하게 됩니다. 성급한 부엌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부엌이요, 성급하대요. 부엌이. 어떤 요리사가 너무 성급해서 닭고기를요, 푹 익히지 않고요, 됐겠지 하고서요, 손님 시장하기 때문에 얼른 내놓습니다. 겉보기에는요, 닭이 익은 것 같았지만 먹으려고 하니까요, 속이 익지 않아서 결국 식중독을 일으킨 이야기가 성급한 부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신앙은요, 인내의 시간을 거쳐야 됩니다. 나의 분노나 계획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푹 익히고, 마치 김치를 할 때요, 전날 어떻게 합니까? 배추. 배추를 다 다듬어가지고 딱 잘라가지고요, 밤새도록 소금에 절입니다. 또 몇 시간 동안 소금에 절여야 됩니다. 소금에 절이지 않으면요, 김장이 맛있지 않습니다. 안 익습니다. 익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의 인간적인 생각, 뭐 어떤 혈기, 모든 것들을요, 다 절여야 됩니다. 절여야 됩니다.
우리는 감정의 끓어오름을 잠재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영적인 인내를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교훈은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은 영적인 축복을 불러 가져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요압 장군은 아브넬을 죽임으로 사울 왕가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다윗 왕가의 공, 권력을 좀 더 세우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전쟁의 논리와 정치적 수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요압의 행위를 뭐라고 했습니까? 요압이 한 일에 대해서 이제 죽였습니다. 요압 장군이 아사엘, 아사엘, 동생 아사헬을 죽인 원수 아브넬을 죽였죠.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그 후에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임금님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러냐? 요압 장군이 돌아오자마자 저 돌아가고 있는 아브넬을 불러다가 글쎄 여기서 죽이지 않았습니까? 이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어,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저주를 하게 되는 거예요. 집에 자자손손 뭐가 나타납니까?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가 나오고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지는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이런 저주가 결국 누구한테 돌아갔습니까? 결국 요압에게 돌아가게 된 거예요. 요압에게. 왜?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에 저주를 받았습니다. 요압 장군은, 그의 가문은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관계나 폭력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거룩한 목적이라도 불의한 방법을 동원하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축복이 될 수 없습니다. 아, 제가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제가 좀 불을, 불의를 저질렀는데, 아, 제 잘 먹고 제 뱃속을 채우려고 한 게 아니고요. 교회를 위해서 제가 좀 불의한 일을 좀 했는데 그거 좀 눈 감아 주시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제가 좀 불법적인 일을 했는데 어떤 불법적인 일을 했다면 아, 그거는 좀 봐주셔야, 봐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안 통합니다. 안 먹, 안 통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를 짓기 위해서 불법적인 자금을 모았습니다. 그는 목적이 거룩하니 수단은 잠시 눈 감아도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금으로 지어진 교회는 결국 내분과 스캔들에 휘말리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법까지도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정의와 의로만이 영원한 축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화해의 잔치가 피의 복수로 순식간에 뒤바뀌는 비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분위기 좋았는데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고 장로님들이 마음을 다 하나로 모으고 베냐민 지파도 다윗에게 돌아오고 모두가 정말로 잔치가 되어서 잔치를 베풀어라 하고서 너무 기분 좋고 그랬는데 세상에 돌아가는 사람을 불러오다가 요압 장군이 죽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요압의 행동은 동생, 내 동생, 내 동생을 죽인 원수를 처단하는 것이 좋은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그런 방해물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요압처럼 내 개인적인 사적인 감정의 독에 취해 하나님의 큰 그림을 파괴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섭리가 펼쳐지는데 나의 그런 인간적인 혈기나 나의 분노나 나의 욕심이 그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늘 근신하여 깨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내가 잘못한 것은 무엇인가 돌아보고 반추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에 확장되는데 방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과 공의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 안에 개인적인 복수심과 성급함이 얼마나 위험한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찌르는 분노의 칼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남을 미워하는 시기에, 시기의 지팡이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바라보며 인내하게 하시고 불의의 수단 대신에 정직과 용서라는 거룩한 방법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는 평화의 일꾼, 평화의 사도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